한동훈이 지금 당원 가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느닷없이. 한동훈이 지금 당 공동선대위원장 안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한동훈이 지금 뭐 하고 있느냐? 당원 가입을 독려해요. 왜? 당권 장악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당권 장악. 지금 이런 다 지금 자기 주머니 있지 않습니까? 자기 주머니에 돈 집어넣으려고만 다 하고 있어요. 다들. 대선 승리할 생각이 있는 겁니까 지금? 이재명 꺾을 생각이 있는 거예요 지금? 참. 주말 사이에 이런 카톡들이 돌아다닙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한덕수 후보를 비판하는 기사들만 쫙 모아가지고 SNS에서 막 돌리기 시작했어요. 이걸 뭐 좌파들이 돌리는지 또는 뭐 특정 캠프에서 돌리는지 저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근데 한덕수 후보와 관련된 네거티브한 기사들을 이렇게 쫙 정리해가지고 한 방에 돌리고 있어요. 그럼 그거 누르면은 여기 보면 1번 김앤장 고문료 18억 수수, 특급 호텔 피트니스 공짜 사용, 재산 증가와 투명성 논란, 처가의 청계천 땅 고가 매각, 부인의 미술작품 고가 판매, 마늘 협상 이면 합의, 부인 워싱턴 문화원 전시회 특혜 의혹, 역술 관상 신념 논란, 풀브라이트 특별 초대 작가 논란, 이런 기사들을 쫙 모아가지고 SNS 카톡에 막 돌리고 있어요. 이거 누가 돌리겠어요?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를 깨버리려고 하는 세력이 돌리는 거죠. 그럼 결국 그 원점은 어디겠습니까? 이재명 민주당이나 종북 주사파들이겠지. 자, 그래서 국민의힘 대선 후보 단일화 과정은 굉장히 힘든 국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뭐 안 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럼 예를 들면 한덕수 후보가 하다 하다 안 되면 아니 저 뭐 대선 안 나가겠습니다 이러고 사퇴하고 나가버릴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홍준표 후보처럼 그냥 미국으로 가버리지. 예를 들자면 마음이 상하면. 그러면 김문수 후보 캠프 쪽 일하시는 분들 참 이 들으면 참 민망한 말씀을 제가 좀 굳이 드리자면, 그럼 혼자 그 선거하면 이재명 꺾을 수 있습니까? 꺾을 수 있어요. 지금 여론조사 안 봅니까 거기는? 지금은 한 명이라도 어르고 달래어서 데리고 와야 돼요. 지금은.
선거는 수학이 아니라 산수입니다. 산수. 한 명이라도 더 나를 지지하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 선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힘을 도와주려고 하는 의사가 있는 사람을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단일화가 깨지면 출마는 할 수 있겠지. 응? 선거 출마할 수는 있지. 그건 당선됩니까? 선거는 당선되고 이겨서 집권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선거 뭐 출마하는 것이 뭐 유행입니까? 뭐 대학생들 뭐 어디 뭐 또는 뭐 초중고생들 반장 선거하듯이 아니 내 나가서 이름 좀 알리고 떨어져도 된다. 이거 아니잖아요. 이번 대선은 이재명 민주당 세력을 어쨌든지 꺾어야 되는, 그래야 나라가 제대로 가는 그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아닙니까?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내가 양보하겠다는 생각을 먼저 하고 들어가면 단일화 협상 금방 됩니다. 왜 안 돼요? 대신 업무 분장하면 되지 않습니까? 응? 가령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예, 제가 만약에 단일화 협상 대상이라면 또는 단일화 협상 실무라면, 자, 여론조사 많이 나오는 사람을 일단 대통령 후보로 보냅시다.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은 국무총리 하게 합시다. 대신 국무총리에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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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한을 더 세게 줍시다. 또는 또 반대로 김문수 후보가 대중들에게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그럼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후보 하세요. 그럼 저는 책임 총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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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왜 서로 양보할 생각은 안 하죠? 하나같이. 이렇게 되면 단일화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6월 3일 대통령 누가 된다? 이재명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열차가 출발했어요. 벌써 지금. 열차가. 같이 지금 통합되어서 가야 될 열차가 지금 따로따로 출발해버렸어요. 지금 벌써. 근데 여러분이 그런 선동에 당하지 마세요. 선동 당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번 사안의 본질은 대선 승리이지 특정 후보 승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대선 승리 못하면 이재명 대통령 되면 5년 동안 어떤 시간이 기다린다는 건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도 단일화를 못하겠다? 그럼 완전히 엉망진창 되는 거죠.